이랑을 이렇게 멀칭 씌울 준비를 해놓고 멀칭을 씌우려고 하고 있는데요. 20일 이후에 23일경이나 그때쯤 이 정식을 할 작정인데요. 왜 비닐을 이렇게 빨리 씌우는가 하면요, 4월 23일, 4월 말이 되어도 낮 기온은 23, 4도, 뭐 어떤 날은 25도 이상 올라갈 수도 있고요. 밤 기온이 너무 낮아요. 밤 기온은 10도가 안 되는 날이 많거든요. 심지어 어떤 날은 5도 이하로 내려가고 서리 피해도 5월 초까지 입을 수가 있습니다. 그 기온에 대해서는 물론 정식을 하고 난 이후에 터널을 부직포로 씌워 가지고 보호를 해줄 것이지만은, 대개의 사람들이 기온만 생각하고 중점을 두고 여기 땅 온도에 대해서는 그다지 신경을 쓰지 않고 있는데요. 이렇게 손으로 이런 데를 이렇게 훅 찔러 봤을 때 차가우면 안 돼요. 이게 찹거든요. 물론 지금은 4월 초라서 뭐 이렇게다고 생각하실지 몰라도 4월 말이 돼도 예, 토양의 온도가 찹습니다. 그런데 고추는 온도를 굉장히 예민하게 요구를 하거든요. 고추가 요구하는 온도는 물론 줄기나 이파리가 요구하는 그 외기 기온도 밤 기온이 15도 이상일 것을 요구합니다. 근데 낮다 해도 10도는 넘어야 해요. 10도는 넘어야지 스트레스가 될 수 있는 대로 적게 받을 수가 있는데, 10도 이하가 되면 저온 장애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그럭저럭 지낸다 하더라도 뿌리가 차가운 땅에 심겨지게 되면요, 저온 장애가 일어나 가지고 안 자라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보면요, 우리 고추는 심은 지 한 달이 다 돼가는데도 당최 자리도 알고 심은 때하고 비슷하게 그냥 있다, 이런 사람들이 종종 보이는데요. 그게 물론 이유가 많습니다. 뭐 양분 부족이라든지 수분 부족이라든지 뭐 그런 이유도 있지만은, 고추를 심었는데 한 달 가까이 돼도 안 자라는 이유는 10중 8구 저온장이 아니면 가스장입니다. 부숙되지도 않은 퇴비를 집어넣어 가지고 가스가 멀칭을 하게 되면 고추 비닐, 유공비닐 주로 쓰지 않습니까? 유공비닐 아니라도 덮어놨다가 심을 때 구멍을 뻥뻥 뚫어서 심는데, 그렇게 하면요 가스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고추 심은 구멍마다 가스가 올라와 가지고 가스가 노리댕댕하게 위에 이파리부터 노르스름하게 녹아내립니다. 그리고 땅의 온도가 너무 낮을 때 심으면요, 밑에 이파리부터 완전히 뭐 새카맣게 해가지고 서서히 영립적으로 죽어나갑니다. 그래서 저온장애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 심기 전에 땅 온도를 올려줘야 합니다. 그래서 나는 오늘 사용하기를 투명 비닐을 가지고 여기에 덮을 작정입니다. 투명 비닐을 지금 덮어 가지고 그 땅의 온도를, 토양의 온도를 높여 놓고, 이렇게 손으로 찔렀을 때 20도 가량 되도록 만들어 준 다음에 심을 작정이거든요. 미부숙 퇴비를 넣은 사람은 수고스럽더라도 한 번씩 멀칭했던 거를 들쳐 줘 가지고 가스를 배출시켜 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가스장애로 안 자랄 뿐 아니라 가스장애나 저온장애, 서리 피해 이런 냉해를 입은 것들은요, 심었어도 이래 상태를 보고 저온장애거나 가스장애 입은 거는 뽑아내 버리고 모종 새로 사다 심는 게 나아요. 그게 빨리빨리 덜 자라 가지고 제대로 되는 거지. 물론 고추를 심는 것은 빨리 심을수록 많은 수확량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빨리 심은 게 빨리 열려서 빨리 하는데 빨리 활착이 되었을 경우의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고추를 심을 때 맨땅에 그대로 모종 왔다고 해서 모종 주문했거나 아니면 모종 사가 왔거나 해가지고 바로 심으면요, 땅이 차봐서 안 큽니다. 그래서 땅 온도가 최소한 15도 이상은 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자면 지금 멀칭을 해두는 게 맞습니다. 한 늦어도 2주 한 14일 이전에는 꼭 멀칭을 해서 시온을 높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두둑의 폭이나 높이에 비해서 멀칭 비늘이 짧습니다. 예, 두둑이 폭만 해도 80cm인 이런 두둑에 멀칭 비닐 1m 짜리거든요. 이래 짧은 거를 사용해서 밑부분이 겨우 덮일랑 말랑 하도록 이렇게 해 놓았는데요. 일부러 이런 짧은 비닐을 썼습니다. 아예 여기 걸리는 거 뭐 60cm 라든지 이런 건 사용할 수가 없겠지만은 이런 비닐을 사용하는 이유는 고추가 뿌리를 내리면요, 천근성이 되어서 이 지표면을 따라서 이렇게 내려옵니다. 고추 키가 한 45cm 정도만 자라면요, 고추 피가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여기 지금 비닐로 있는 이까지 내려오는데, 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은 나중에 여기를 파보면요, 고추뿌리가 이 속에 갇혀 있어요. 고추뿌리가 이 비닐 끝까지 나와서 여기서 더 나오지 못합니다. 이게 길면요, 꼭 갇혀 가지고 절대로 나오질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짧은 비닐을 써서 나중에 2차 추비를 하고 3차 추비를 할 때 그때 이 뿌리가 바깥으로 더 뻗어 나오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둔 것입니다. 그래서 고추 키가 1m 이상 자라게 되면요, 자유롭게 바깥에까지 나오고 바깥에 추비를 그냥 하면요, 고추가 빨아먹을 수 있을 정도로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하기 위해서 짧은 비닐을 사용했고요. 그러면 왜 투명 비닐을 사용해 가지고 처음에 심었을 때는 고추가 보온이 되어 가지고 뿌리가 보온이 되어서 활착도 빠르고 성장도 빠르고 뭐 할 거지만은, 이렇게 해 가지고 햇빛이 떼고 비치고 그럴 경우에 고온장애라든지 또 이제 뿌리가 굽히는 굽힘 현상이라든지, 그리고 가물음 현상, 가물을 탈 거 아닙니까? 굽는데요. 그러면 가물도 타고 그럴 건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여기서 고추 심는 곳에 밑으로는 부직포 매트를 이렇게 깔게 됩니다. 양쪽으로 깔고 위에는 우리는 작년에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여기 은박지로 코팅을 해줍니다. 고추 심은 중간에는 이렇게 만약에 우리 밭처럼 이렇게 한 사람은 아무도 없는데요. 이렇게 안 하시는 분들은 어릴 때에는 햇빛이 투과가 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를 위해서 중간에 햇빛이 들어가는 배색 비닐, 검정 비닐은요, 이게 햇빛을 차단시키는 효과가 있어 가지고 차단 딱 되면요 기온이 더 낮아요. 토양에 차가운 기온을 그대로 또 유지하고 있으니까, 코팅 해 놨으니까요, 차가운 기온을 유지해 가지고 더 안 큽니다. 그래서 배색 비닐을 이용하면요, 알맞게 고온장애, 가물음 현상 그런 것도 막아주고 어릴 때에 시온을 보존하는 그런 효과도 있어서 고추밭에는 내 생각에는 배색 비닐이 적당하지 않나 그렇게 싶습니다. 이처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중에 째고 심고 그 다음에 여기 씌우고 중간에도 씌우고, 나중에 영상을 보시면 아시게 될 거지만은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다음에 조치를 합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실 분들은 배색 비닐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옷가게에서 옷을 걸어놓고 팔던 행거입니다. 비닐을 이렇게 들고 이렇게 끼운 다음에 여기서 당겨가면 됩니다. 이게 혹시라도 넘어질랑 말랑 뭐 힘자갈이 없을까봐 이 발에는 이렇게 피스를 박아 가지고 스파이크 딱 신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땅에 박히도록 해놨고요. 든든합니다. 여기 아까 전에 사용할 때 보니까 아주 든든하고 사용하기가 편리합니다. 이 행거의 폭이 1m 한 20 정도 되니까 1m짜리 비닐을 여기 설치해 가지고 1m짜리 비닐 거치대 만들기는 딱 안성맞춤입니다. 더 넓은 비닐을 하려고 하면 행거 좀 더 큰 걸 주워 와야 할 것 같아요. 거기다가 여기 둥그렇게 밀대 둥그렇게 있는 걸 <laughs> 잘라냈습니다. 자르고 피스로 이렇게 기둥에 때려 박아 가지고 여기 디귿자 쇠를, 이건 어디서 나왔나 몰라요. 천장에 뭐 하는 부속 같던데 이렇게 하나 붙여 놓고, 이게 원래 밀대가 이렇게 움직이지 않습니까? 밀대니까 밀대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니까 요거를 여기다가 탁 박아 가지고 여기 걸쳐 놓았습니다. 여기 비닐을 걸치고 끼워서 이렇게 여기서 비닐을 여기 집어넣어 가지고 끼워서 이렇게 당기면 잘 됩니다.